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 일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는 씨비에스 라디오에서 현재 지방선거에 출마할 생각은 없다고 밝혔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국회에서 가결되면서 그의 정치 생명은 심각한 위기에 처했다. 당대표로서 탄핵 찬성 입장을 고수했던 그는 당내 기득권층의 강한 역풍을 맞았고 친윤계 의원들의 반발에 직면했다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 일 한동훈은 국회 앞에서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겨냥하며 위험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나라를 망친다고 주장하며 대선 출마를 선언했지만 국민의힘 경선에서 김문수 후보에게 패배했다. 한동훈은 비비씨 인터뷰에서 과거로 돌아가도 같은 선택을 할 것이라며 헌법과 민주주의 수호가 더 큰 가치라고 말했다. 그러나 이 선택은 그를 당내 기득권의 표적으로 만들었고 대권 도전에도 큰 장애물로 작용했다. 십일월 초 윤석열의 내란 재판에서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은 윤석열이 한동훈이하고 일부 정치인들 일부 호명하시면서 당신 앞에 잡아오라 그랬습니다. 당신이 총으로 쏴서라도 죽이겠다고 증언했다. 이는 당시 한동훈이 윤석열과 얼마나 대립했는지를 여실히 드러내는 대목이다.